안녕하세요. 말본TV 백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건설현장 용어 바로잡기 쉰 번째 시간으로 시아게란 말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본 백과에서 시아게를 검색하면 첫째, 일을 끝내는 것 또는 그 결과나 만든 솜씨, 예문을 보면 멋진 마무리. 두 번째, 사물의 최후의 단계 또는 물건을 만드는 마지막 공정, 이렇게 설명합니다. 야후자판에서 시아게로 검색하면 이런 건축 관련 이미지들이 많이 뜹니다. 그 중에서도 미장공사에 가장 많이 쓰이며 몰탈 시아게, 몰탈 마감, 가나고데 시아게, 쇠흑손 마감, 싯구이 시아게, 회반죽 마감, 아라이다시 시아게, 씻어내기 마감, 쿠시비키 시아게, 빗질 마감 등이 있습니다. 콘크리트 관련 시아게에도 교면 시아게, 폴리싱 콘크리트를 말하고요. 기카이 시아게, 기계 마감을 말하고요. 하스리 시아게, 쪼아내기 마감, 하키비키 시아게, 솔질 마감 등이 있으며 도장에도 시아게란 용어가 많이 쓰입니다. 건축 관련 외에도 다양한 산업 분야, 기계, 금속, 인쇄, 봉제, 미용, 제빵 등에 이르기까지 시아게란 용어는 폭넓게 쓰이고 있습니다. 한자를 풀어보겠습니다. 사이후는 섬기다 라는 뜻의 츠카에루, 음의 시입니다. 우리 한자어로는 벼슬사이며 봉사, 사양 외에는 거의 쓰지 않습니다. 기계나 사물의 구조나 기능은 사양이라 하고 사람의 학력이나 경력은 스펙이라 말하죠. 일본어에서 시는 우리가 흔히 쓰고 있는 마지끼리, 시마이 이외에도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이제 시아게는 마감, 마무리, 완성, 끝손질 등으로 경우에 따라 맞게 바꾸어 쓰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건설현장 용어 바로잡기 쉰 번째 시간으로 시아게란 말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